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작년에 교통사고로 사망한 사람의 숫자가 4,000명이 조금 넘습니다. 정부에서는 앞으로 5년 동안에 절반 수준, 연간 2,000명으로 줄이겠다고 합니다. 만만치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연간 사망자 숫자 5,000명에서 4,000명, 거기서 계속 왔다 갔다 해요. 그게 4,000 몇백 명, 4,000 몇백 명, 4,000명 밑으로 내려가는 게 아직까지는 한 번도 이루어진 적이 없습니다. 올해는 내려가야죠. 그런데 그것은 정부가 아무리 사망자 숫자 줄인다 줄인다만 해서는 되는 게 아닙니다. 우선 사망자 숫자를 줄이기 위해서는 제도적인 보완이 필요하죠. 시설적인 측면에서도 보완이 필요합니다. 중앙분리대 많이 만들어졌고요. 속도 감시 카메라 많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교차로에 속도뿐만이 아니라 신호 위반하는 거 요새는 많이 찍히죠. 신호 위반 안 하고 중앙선 안 넘고 과속 안 하면 사고가 나더라도 대형 사고는 아닙니다. 하지만 반드시 신호 위반, 중앙선 침범, 과속일 때만 사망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파트 단지 내에서 시속 10km로 가다가도 어린이를 충격해서 역과하면 어린이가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저 정도 사고로 어떻게 사망하지 싶을 정도로 별거 아닌 것 같은데도 사망사고로 이어질 때가 종종 있습니다. 부상사고와 사망사고 차이가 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뉴스에서 가끔 나오죠. 어느 고속도로에서 급차로 변경하는 차를 못 피하고 들이받아서 부상자 몇 명, 사망자 몇 명. 그 사고로 사망한 피해자도 있고 부상한 피해자도 있는 겁니다. 부상과 사망은 어떻게 보면 종이 한 장 차이로 누구는 사망하고 누구는 부상하고. 사망자 숫자를 줄이려면 제일 중요한 거는 사고를 줄여야 됩니다. 사고. 사고가 줄어야 다치는 사람도 적고 사망하는 사람도 적은 겁니다. 사고를 줄이려면 교통사고 나면 혼난다라는 인식을 심어줘야 됩니다. 교통사고를 내면 처벌받는다. 교통사고는 범죄다. 이런 인식을 심어줘야 되는데, 아이고 교통사고 그거 별거 아니야. 사고 내면 보험 처리하면 돼. 이런 의식이 우리 운전자들의 머릿속에 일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걸 깨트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음 시간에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